오늘은 브리또를 할 거야. 브리또.
Amigo. 근데 amigo가 뭐지?
몰라 깨딸.
<laughs> 야, 브리또다.
이 브리또는 진짜 야매야.
알아. 하지만 정말 맛있지.
그 보도 위에 안 올라가도 돼. 저거만 있으면.
사람들이 무슨 얘기인지 그걸 어떻게 아니?
On the border 갈 필요가 없다고. 자, 그럼 재료를 준비해보자. 먼저 사워크림을 만들 거야.
이거 사워크림 대용이라고 해야지.
그러니까 이거 다 야매야. 작은 공기에 사워크림을 비슷한 맛을 내는 걸 만들 거야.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무가당 요거트를 그릇에 한 3스푼 정도 tablespoon으로 넣고, 그다음 생크림을 살짝 부어.
음.
그리고 레몬 주스를 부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저어줘.
꼭 빨리 저어야 돼?
어, 그렇지.
왜?
안 그러면 저 맛이 안 나.
진짜로?
아니야. 거짓말입니다.
오늘 아주 거짓말 에라이. <laughs>
자, 그러면 사워크림이 완성이 됐어.
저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저 되게 간단한 거였었구나, 저것도.
자, 그래서 사워크림 만들고, 이번엔 구아카몰을 닮은 걸 또 만들 거야.
과카몰리라 그래야 돼.
과카몰리를 닮은 걸 만들 거야. 자, 양파를 잘게 썰어줘. 뭐 아주 잘게 다질 필요까지는 없고, 한 가로 세로 한 1cm 그 정도로 썰고, 그 다음에 토마토도 같은 사이즈로 썰어. 토마토는
방울토마토로.
방울토마토 한 두세 개? 한 그 정도. 그리고 할라피뇨를 저것도 한 예닐곱 개쯤 해서 잘게 또 썰어.
음, 음,
같은 사이즈로. 그리고 마늘은 좀 다지듯이 해서 썰어놔.
음,
그리고 큰 볼에 아보카도를 한 개를 넣고 대충 좀 으깨준 후에 거기에 할라피뇨, 아까 준비한 양파, 그리고 토마토를 넣어.
음, 음. 아, 보니까 또 먹고 싶네.
그리고 마늘도 넣어. 소금을 좀 조금 뿌려주고, 너무 짜지 않게 해도 돼. 그리고 후춧가루도 뿌려줘. 그리고 저기다 나는 바질을 살짝 넣었어.
안 넣어도 되잖아.
안 넣어도 되는데 약간 향신료 향이 좀 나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바질을 넣었어. 가진 게 바질밖에 없었어, 저날. 그리고 레몬 주스를 부어서 대충대충 버무리듯이 슥슥슥슥 비벼서 섞어줘.
그러면 완성.
그러면 그렇지. 구아카몰리 완성. 그리고 이번에 이제 밥을 만들 거야. 이거는 팥죽이야. 한 150g 정도? 저렇게 밥하고 같이 돼 있는 팥죽이 있어.
음, 음,
밥알이 들어간. 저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팥죽을 골라서 쓰면 돼.
음.
프라이팬에 넣고 이제 절대 기름을 두르지 않아.
안 타?
약간 타지 눌어. 약간 눌어붙는데 상관없어. 그냥 프라이팬에서 이제 살살살살 볶듯이 휘저어서 이제 팥죽이 원래 차니까 좀 따뜻하게 만들어.
음.
그리고선 저 위에 밥을 부어. 팥죽하고 밥하고 잘 섞이게 섞어주는 거야.
밥은 얼마나?
밥은 팥죽 150g에 밥이 한 200g 정도?
한 그릇?
그래서 칼라를 봐서 이제 잘 섞어주고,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와. 타코 시즈닝 믹스.
믹스.
저건데 저게 들어가면 모든 요리가 멕시코 요리가 돼.
못, 그지. 마법의 또 가루지, 저게.
그래서 밥에 저렇게 조금 넉넉하게 뿌려줘. 그럼 정말 향과 맛과 풍미가 확 살아나지. 그리고 저걸 이 방하고 저 방하고 뿌려놓잖아?
그지. 응.
그러면 바로 이 방은 멕시코 시티가 되고 저 방은 티후아나가 돼.
어디?
티후아나.
나 질문이 하나 있는데, 멕시코 가봤어?
안 가봤어.
<laughs> 근데 무슨?
저 소스만 있으면 브리또, 케사디아, 타코, 뭐든지 다 멕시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지.
그래, 그래, 그래. 타코.
이건 인터넷에서도 팔아. 한 35g짜리 2,000원 정도?
뭐라고 찾아?
치치스 타코 시즈닝 믹스. 그래서 밥을 살살살 잘 볶아도 잘 섞이게.
저거 그냥 퍼먹어도 맛있는데.
그렇지. 이거 할 필요 없어, 사실은. 저거에다가 저 과카몰리하고 사워크림하고 비벼서 먹어도 된다.
그지.
그러면 이제 어쨌건 오늘은 브리또니까 또띠아를 접시에 놓고 밥을 올려. 그리고선 저 밥을 잘 접어서 저렇게 말아줘. 그러니까 내가 하도 안 찾아본다고 욕을 먹어서 오늘은 찾아봤는데, 브리또가 당나귀, 작은 당나귀란 뜻이래.
응. <laughs> 찾아놨는데 내가 안 물어봐서 섭섭했구나.
당나귀 위에 짐이 저렇게 생겨서 집 모양하고 닮아서 브리또라고 그런대.
아, 완전 귀엽다.
아니 근데 저 귀여운데 그 메고 돌아다니는 당나귀 입장은 어떻겠냐. <laughs> 하여튼 그리고 저렇게 그냥 밥만 싸서 먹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저 과카몰하고 사워크림 닮은 거를 넣어서 또 말아도 맛있어.
음. 근데 저 밥만 쌌을 때는 구워 먹는 게 맛있지.
아니, 다 똑같아. 두 개 다 구워도 맛있어. 그래서 저렇게 썰면 단면은 저렇지만 맛은 정말 좋아. 그리고 저렇게 이제 싼 걸 기름 살짝, 기름 정말 조금 두르고, 저 또띠아가 구우면 정말 또 바삭바삭 하거든.
저 색깔 봐, 색깔. 그지. 너무 맛있지.
그래서 저렇게 요번에 또띠아가 말라가지고 마른 게 있어서 저렇게 됐는데, 하여튼 저렇게 구워서 만들면 이렇게 브리또가 완성되었습니다.
음.
나도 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브리또 이 레시피는 원래 유실될 뻔했었어.
어, 응. 뭔 또래 같은 소리야?
아, 진짜 전해지지 않을 뻔했던 거야.
근데.
두 명이 먹다 두 명이 죽었거든.
아, 또 거짓말. 입만 열면 거짓.
죄송합니다. 거짓말입니다.